찍지 말라고.
안 나 이거?
찍지 말라고.
우리 깃발 찍어. 이거 안 나?
씨발년아 죽여.
너 이거 폭력에다가 너 이거
헬년아. 헬년아. 헬년아.
성추행이야.
족다 족다고 니는 씨발 앞집 백구할 때 한번 봐. 닥쳐 아가리 닥쳐 씨발. 뭐?
어디 내 손에다 손을 대고 카메라에 손을 대?
카메라 찍지 말라고. 찍지 말라고.
이게 무슨 짓이야 너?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찍지 말라고 인간아.
손대지 마시라고.
너 아주 도를 넘어서는구나.
지랄하지 마 방은미. 지랄하지 마.
아이고, 내 사람님아, 사람님아, 사람이 어떻게 사람한테 욕을 하고 난리야.
야, 니들이 인간이냐? 니들 인간이냐? 니들 인간이야?
그래, 나 인간이다. 어쩔래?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인간이다, 어쩔래? 그럼 어떻게 사람 입에서 욕밖에 안 나와요?
어떻게 하려고?
어?
니들한테 배웠어.
사람이라면서. 니들이 누군데 이름을 대봐. 니들이
니들이.
너 어떻게 나한테 손을 대냐?
뭔데 이름을 대봐. 이름을 대봐. 자, 이렇게 할게.
어?
얘도 하잖아. 우리도 해.
그래, 니들 해.
어떻게 손을 대?
하고.
너 손 안 치워?
해.
해. 뭐 해, 뭐 해.
해.
똑같이 해주면 되지 뭐.
너 아주 아나무인해.
해라.
너 인간 쓰레기구나 진짜.
이현령, 비현령.
니들한테 배웠어. 니들보단 나.
어?
이현령, 비현령.
니들보단 나.
이현령, 비현령.
니들보단 나.
해. 해. 어디 어디 해.
개소리 하지 마. 그냥 개는 안 하는 거야.
아이고, 사람님아, 제발 사람이 되셔서 부끄럽사옵니다.
아이, 야, 니들.
사람이 되셔서 사람이 밥을 먹고 살아야 되지만 이렇게 사는 거 어디 같이 치워보려고 또 들이대니?
야, 꺼져.
아이고, 사람이 사람이 되셔서 부끄럽다, 부끄러워.
인생
할 말이 없으면 욕을 하는 게 아니야. 어?
똑바로 살아.
입을 깨끗하고 살아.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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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잘하네. 사람 치웠네.
인생 똑바로 살아라.
사람 치웠어. 어디 쳐봐. 쳐봐. 언니 찍어.
니들이 제일 잘하는 게 이거야.
손가락질하지 마세요.
시비 거는 거, 시비 거는 거, 시비 거는 거, 시비 거는 거.
손가락질하지 마세요. 사람아, 사람이 되셔서 남한테 욕하면서 누구한테 뭐래요.
니들이 시비 거는 거, 시비 거는 거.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니들이 잘하는 게 시비 거는 거야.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아이고.
니들이 잘하는 게 시비 거는 거야.
욕하지 마세요. 아이고. 솔직히 몰라. 카메라 핸드폰만 들면 찍히는 줄 알아. 아이고.
아이고, 니들이 잘하는 게 시비 걸고, 여기 앞에서 해군기지 해군들 괴롭히고 하는 걸 최고 잘하는 거야, 니들이.
그래도 사람은 믿고 있어야지.
부리시는 거 보니까 기호도 있네. 캐릭터도 있어요.
제가
사람이 사람한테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알아야지.
닥쳐.
어른을 알아야지.
니들보단 다. 니들이 공사할 때 얼마나 욕했냐?
욕을 하지 마세요.
군인들한테.
욕을.
군인들한테 얼마나 욕했냐? 니들.
사람이 사람한테 욕을 하지 마세요.
어? 야, 니들 그 미사천막에서 기도하는 척 하지 마.
욕을 하지 마세요.
니들 기도하는 척 하는 거 보면 내가 역겨워서 내가 못 봐주겠어.
아이고.
니들 기도하는 척 하는 거 역겨워서 못 봐주겠어. 넌 누구냐? 근데 너 누구냐? 누군데 남의 차리고 누구냐?
사람이 사람한테 밥을 먹고 살아야지.
어?
사람이 사람한테 욕을 먹이니 참.
아이고, 인생 잘 좀 살아라, 방은미.
욕 먹으면 오래 산다는데 오래 살겠습니다. 저는 장수하겠습니다.
방은미, 인생 좀 똑바로 살아라.
서강희님 덕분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한테 감사할 필요 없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할 필요 없어.
욕을 먹으면 오래 산다는데 감사합니다.
아, 오래 살아. 오래 살고 싶겠지. 니들 근데, 니들 벌 받을 거야.
네, 나이도 모르고 어른도 모르고 사는 도리도 모르는 분.
이렇게 해군기지 와가지고서 사람들 괴롭히고 한 거, 10년 이상 한 거 니들 벌 받을 거야, 벌.
아이고 계속 하세요. 네, 계속 하세요. 계속.
벌 받을 거야, 벌.
네.
그래.
안 나오지. 나이도 몰라, 어른도 몰라, 종교도 몰라.
야, 지금 이렇게 싸우는데 니들이랑 뭐 나이 차이가 어딨냐, 나이 차이가.
그저 직업이라고 한 사람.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니들이랑 나이 차이가 어딨어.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어.
여기는 주먹도 없어서 다 보고 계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불쌍한 인간들아.
꺼뜩하면 주먹이 날라오고 꺼뜩하면 사람 입에서 욕이 날라오고.
내가 주먹 언제 날랐어? 주먹 날랐으면 고소해.
아까 여기 카메라 향해서 주먹 날린 분은 누구십니까?
아이고, 그래, 고소해, 고소해, 고소해.
다 찍혔습니다.
나도 니들 고소할 거 많으니까 고소해. 니들이 한 거 내가 싹 다 해가지고서 다 보여줄 테니까 해.
천주교 신자라면서요. 천주교 신자라면서요. 송사를 믿지 말라는 10계명이나 지키셔서.
고소해. 고소해. 10계명 같은 소리 하지 마. 니들 미사천막에서 미사하는 거 보면 내가 오버히트가 쏠려요. 왜? 니들 행동은 하나도 안 하잖아. 행동 그렇게 하나도 안 하면서 말로만 하는 거야, 말로만. 그러고서 해군기지 앞에서 해군들 얼마나 괴롭혀. 방은미 또 이렇게 해가지고서 또 이거 동영상 찍은 거 또 조작해가지고서 또 올려. 동영상 찍은 거 조작해가지고서 어? 니들이 인간이냐? 잘 모르는 군인들 앞에서 니들이 365일 10년 동안 그렇게 그 짓을 하고서 니들이 벌 안 받을 것 같아? 니들 때 벌 안 받으면은 니들 자식 때라도 벌 받아. 니들 벌 안 받을 것 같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벌 받아. 하느님이 다 보고 계시다. 어? 하느님이 다 보고 계셔, 니들. 이렇게 사람들 괴롭히는 거. 방은미, 니가 집에 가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봐. 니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봐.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이 와가지고.
니들이 아침 100배부터 공산한다고 이렇게 해군기지 앞에서 사람들 괴롭히고 길 통행 방해하고 한 게 이게 몇 년째냐? 몇 년째야. 해군기지 다 완공하고 니들 공사하는 기간 동안에도 얼마나 사람들 괴롭혔어. 공사하는 사람들, 군인들, 우리 직원들 얼마나 괴롭혔어. 몇 년 동안. 그렇게 해놓고서 다 완공된 상태에서도 또 괴롭히는 거잖아. 니들 갈 데가 없어서 그러냐? 또 시위 현장 없어서 그러냐? 어? 니들은 뭐만 한다고 하면은 시위하는 거야, 시위. 무조건 반대하고. 방은미, 안 그러냐? 왜 엄한 해군기지 해군들 와서 근무하는데 방해하고 그러냐, 니들. 사람들 몰려다니면서. 깡패야, 니들? 깡패야, 깡패? 방은미 착착 찍어서 또 똑같이 올려, 동영상 올려.
나 이름 바꿨어.
나도 차곡차곡 차곡차곡 나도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해봐.
나 이름 바꿨어. 방은미 아니야.
아니, 방은미가